は昨日、自身の SNS や公式サイトで所属事務所スマイルアップを退所することを発表。決断に至った理由を明かしました。
세븐일레븐 샌드위치. 대나무 숲 가기 1일차다 1일차 완전. 사가노 라인이 어디 있는 것일까? <laughs> 선생님들이 잘 알려주겠지?
We are going 사가아라시야마 Station. Where can we get the gate? 응. 근데 제 게이트가 궁금해.
게이트만 궁금한데. We just want to know the gate.
아, Gate.
Gate.
Where's the gate?
Gate is track number 32 or 33.
예.
Gate is over there.
아,
Track number 32 or 33. Platform number to Saga Arashiyama.
예. So we go West Gate, JR.
아, thank you so much.
아, West Gate. Thank you.
알려주신 JR 서쪽으로 왔고요. 32번에 33번으로 갑니다. 32, 33. 너 와봤어? <laughs>
숫자만 보여, 지금. 글자가 안 보이니까 only.
그치? <laughs> 너무 좋지 않아?
스카이라인 너무 멋.
<laughs> 까막눈에게 마음의 위로가 되는 번호랑 색깔이야. 왜 아줌마 뛰셔?
여기 있다, 사가아라시야마. 사가노 라인.
가보자구.
써있어.
알고 나면은 아 이렇게 되는데 <laughs> 그 전까지는 모르겠다.
아저씨 못 믿겠다고 막 아저씨 신고했어.
아, <laughs> 아저씨 아저씨 아니라고.
또 모르는 애 둘이 막.
<laughs> 제대로 알려줬는데 아니래. 여기 어저께 왔던 거기다.
맞아, 우리 나왔던 데.
색깔도 마음에 든다. 눈에 확 띈다. 어? 저 온 건가?
8분 한대.
아, 그래?
9분 남았어.
그럼 천천히 가야지.
물어볼까? 사가아라시야마 가는 방법?
그니까.
아, 이분한테 물어볼까?
Hi, is it going to 사가아라시야마? Thank you.
Thank you.
各位乘客请注意，本次列车是开往原宿的快速列车，
역 이름도 잘 모르겠어. 사가 아라시야마. <laughs> 음소거돼.
알아들어.
<laughs>
列车前方ご案内いたします。
남은
この電車は。
사람들 나간 데를 쫓아가야지.
아, 유일하게 비 오는 날, 유일하게 가지 못하고, 유일하게 안 가고 다음 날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아, 맞아.
하시는구나.
어.
목에 뭐 달고 계신가?
아, 또 다리가 긴데 새처럼 저렇게 얇으셔갖고 사람 미안하게.
그러니까 나 지금.
<laughs> 어.
근데 그 인력거 높이는 되게 적당하다는 느낌을 줘.
어. 이건 뭐지?
커피, 카페, 고구마.
어.
아, 일본은 고구마에 진심인 것 같아.
그러니까 김봉이 좋아할 만하네.
지난 핫한 햄버거 느낌 같은 그런 느낌?
어, 맞아. 근데 모형이랑 실물이랑 다 똑같이 생겼다.
완전 똑같은데?
어.
응.
진짜 커. 아, 미안하지만 저 사람 좀 찍어야 되겠다.
아, 이거 동네가 이쁘네.
힘내봐, 오시야.
사람들은 저런 옷을 입어야 되나 봐.
어. <laughs>
왜냐면 나는 아까 그 사람 옷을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그 뒤에 있는 아저씨도
어. 아, 뭔가 뛸 때 펄럭펄럭거리면 불편하니까. 텐류지. 여긴 부적 사는 데인가?
아, 진짜?
어. 입장권 파는 데는 어디 있는 것인가? 왕 생일이니까 공짜로 들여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여기다, 왼쪽.
아하.
这就是我们的整个天龙区块。
대인이 500엔. 가든 올리는 뭘까요? 들어가 봐요. 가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머, 어머. 이걸 뭐라고 불러? 연못?
그치, 연못?
어.
외국 사람들이 창작물이나 이런 느낌.
아, 그럴 수 있겠다. 너무 예쁘잖아. 와. 은파지 한번 이쁜 거 찾아?
약간 움파룸파인 척하면서 들어가면
어. 뉴스에도 나올 거야. 한국 뉴스에. Ugly Korean.
Ugly Korean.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데 굳이 다리를 걷고 들어가서.
Garden only 말고 이거는 다른 패스야.
어.
비싼 패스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먹는 나무 이런 거 아니지?
아. 뭐야?
<laughs>
뭐야? 이거는 한글로 써놨는데 뭐라 그러는 거야?
리키적적. <laughs> 리키적적.
장난해? 움파룸파야?
<laughs> 읽지 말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럴 거면은 번역하는 성의를 보이지 말던가. <laughs>
생물학명이라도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나오네?
어.
그래도 찍어줄게.
그래. 근데 경쟁자가 많아.
네 카메라 잘 나오더라. 네 핸드폰 보고.
어.
아, 그래도
야.
아라시야마산인가?
그러게 무슨 산이래? 친해졌어.
초록초록하게.
어. 너무 예뻐졌다. 이 소리도 좋아.
이 자갈 걷는 소리?
어, 어. 저 사람들 들어갈 때 그냥 같이 들어가자. <laughs>
물어나 볼까?
어?
물어나 볼까?
안 된다 할 것 같아.
아, 그럴까?
어, 여기에 그 대짱만하게 써져 있어서.
아, 뭐. Only today인데 왜?
응.
Only for the garden 써지나.
저기 입구에도 붙여져 있어. No re-enter.
아, 그러니까 이게 ticket is only good for today라는 게 막 헷갈린다는 거지.
어. 그치.
당연히 오늘만 되겠지. 날짜가 써있으니까.
어.
5,000원 내고 다시 들어가면 되지 뭐.
그래. 그래.
이거랑 뭐 가오가 없냐?
<laughs> 돈이 없지.
돈이 없지.
<laughs> 나 둘 다 없어. 나 가오도 없고 돈도 없어.
둘 다 없어?
어. 멋있다.
여기 대나무가
너가 좋아할 것 같은 그곳이었어.
엄청 fresh해.
어. 카메라에 대나무가 담기지 않아.
아,
이 멋있는 게 담기지가 않아. 와, 멋있어, 멋있어.
그런 거 아니야?
Singing in the rain.
비는 안 왔으면 좋겠어.
아. 응커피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12시거든요. 12시인데 벌써 이만큼.
モバイルナンバー 21613 kyoto
진짜 좋아.
This way outside.
You. 너 먼저 가져가.
이건 뚜껑 가져갈 거야, 너?
어, 나 가져갈 거야.
1100円です。
아니 그냥 vlog를 보면 맛있겠다.
와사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잭슨 타코 一つ持ってきて。
너무 좋아. 응? 소리 대단하다 이거.
잭슨 타코 一つちょうだい。
저거 뭐야? 장어야.
미안해. Just a moment.
아, take your time. Yeah, no problem.
Sorry, 미안해. Very small. Okay.
뭐가 써있어?
아니, 벚꽃 이제 사진이랑.
아.
이거 direct, no 醤油。
아, 이거
うん、
아.
네. 오케이, no soy sauce.
OK? で、이거, ginger pickle paint.
이거 페인트.
어.
OK?
네.
で、no eat. It's okay. No eat.
이거.
OK?
아, 오케이.
うん。で、これがこれですので。
Thank you.
はい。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はい、いただきます。Very nice Japanese.
<laughs>
はい.
はい。
얘는 soy sauce 없이.
맞아. 응.
그리고 나머지는 요 생강 발라서 먹고 생강은 먹지 말고.
응. 오른쪽에 있는 생강으로 페인트해서 먹지 말고 왼쪽에 있는 생강 먹으라고.
あなたはとても楽しいことがあるのですか？
알겠습니다.
혼자가 되었을 때 베개를 적시는 것이
あ、
아,
있습니까?
No?
어, sometimes, not many times.
あ、time, <laughs>
조금, 조금, ちょっと.
<laughs>
ちょっと.
실내 보러 다시 들어왔어요. 내부 구경하기. 그러면은 퇴장 시간이 4시 45분이야, 5시야? 템플은 4시 45분에 닫는다 그랬거든?
5시 닫고 입장 마지막이 4시 40, 그러니까 15분 동안 빨리 보고 나가.
좋다. 우와. 정원에 앉아있죠. 오후 햇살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거는 진짜 가죽이라서 이 값을 하는 것 같긴 해.
한정판 limited 3 per customer.
우와.
화이트데이 한정판
아, 주는 초콜릿이고.
초콜릿 파.
귀엽다.
아.
부수적인 게 인형이구나. 뭐가? 어머, 괜찮다.
아, 그러네.
그 인형은 대체 얼마야? <laughs> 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봅시다. 오! 야, 옷에 흘리면 대박이겠다. <laughs> 아, 이렇게만 찍고 넣어놓을게.
너 옷 괜찮아?
저녁입니다.
라멘에 가라아게를 먹어야겠어.
학습되었다. <laughs>
ワンスパンからワンスパンの間が180何センチほど。
そうなの。 기운 딸리나 보다. 맛있어? 어때? 치킨인데 뭔데?
다 맛있다는 아니고,
<laughs>
짭조름하게.
맛있어?
간장 양념된 치킨.
음, 음, 음,
술안주 맛.
음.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응.
잘 모르는데 이 기분 보통 풀어서 먹어?
응, 응.
아니면 이렇게 싸 먹어?
그냥 아무렇게나 먹어. 아무렇게나 먹어.
아무거나 먹어?
응. 담갔다 먹기도 하고.
아, 뜨거.
오, 헬로키티 나왔어. 버스 타고 집에 가기. 되게 분위기가 좋다. 화면으로 봤을 때 되게 영화 같아요.